하나님 말씀 이사야 오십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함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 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 때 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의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들, 그들 그랬어요. 그러다가 우리로 바뀝니다. 내용은 똑같이 죄를 드러내고 죄명을 붙이고 죄의 크기를 보여주며 죄의 깊이를 폭로하는데 말하는 이가 바뀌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죠. 당신은 예수 믿어야 돼. 당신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 당신은 성경의 진리임을 꼭 알아야 돼. 십 년, 이십 년 말하며 싸우고 기도했는데 어느 땐가 나는 죄인이야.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살았어. 하나님만 참신인 것을 내가 오늘 알았네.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불 가운데서 끌어낼 때는요, 있는 힘을 다해서 끌어내죠. 자고 있는 자는요, 왜 깨우냐고 그럽니다. 지금 연기가 가득 찬 줄도 모르고, 불이 붙어서 곧 있으면 자기가 타 죽을 줄도 모르고, 자고 있는 사람은 이러고 있습니다. 아직 열기를 잘 못 느낍니다. 열기를 느낄 때면 이미 죽는 거죠. 옆에서 막 소리치며 깨웁니다. 눈을 부시시 합니다. 억지로라도 깨워서 데리고 나가야 되죠. 자, 억지로 나갔으니까 죽습니까? 살죠. 우리가 성경 해석할 때 이런 표현을 아주 재밌게 들었어요. 뭐냐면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할 때 강권하는 손모가지를 비틀어서라도 데리고 오라는 뜻이다 라는 설교 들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있죠. <laughs> 옛날에 우리 선배들이 그렇게 설교한 분들이 있었어요. 잠자고 있는 애가 학교 지각하게 생겼네요. 안 일어나요. 궁뎅이를 발로 차서라도 깨워갖고 보냈어요. 그래서 학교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갔죠. 그보다 훨씬 중요한 게 뭡니까? 불에 타 죽은 사람 깨우는 거고, 더 중요한 거는 영원한 불에서 끄집어내는 거죠.
오십구 장 오기까지 얼마나 하나님이 많은 죄를 지적했는가 보세요. 우리는 지적질만 했다는 얘기 아닙니다. 우리 자신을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찬송을 부르면서 울 수 있어야 돼요. 울 수 있어야 돼요. 어, 저의 나이로 볼 때 십 대와 이십 대 때 우리가 살면서 가장 감수성이 풍부할 때 아닙니까? 즉 웃기도 잘 웃고 울기도 잘 울고, 이제 연세가 좀 들면 어때요? 인생이 서글퍼지는 거요. 그래서 눈물이 잘 나요. 그거 말고 모든 감수성이 감성적인 것이 예민하고 풍부할 때, 활발할 때, 우리 힘이 활발한 것처럼 감정의 움직임도 활발할 때, 그때 우리의 감정 상태를 보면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알 수 있는데, 바로 그때 십 대 때, 먼저 십 대 때 하나님의 은혜를 듬뿍 받는 체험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 알고 있어야 되고, 그것을 곡조로 붙였을 때 그때 이미 눈물을 흘릴 줄 알아야 돼요. 나이 들어서 하, 허무한 인생이로다 하면서 우는 게 아니라 막 크고 있는, 이제 막 크는 애가 뭘 울어? 이런 소리를 들을 정도로 인생의 괴로움을 아직 다 맛보지 못했어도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눈물이 주룩주룩 날 정도가 돼야 돼요. 예. 고급스러운 음악이라서 특히 우리 박종호 장로님 음악은 어려워요. 그건 못 따라 부릅니다. 예, 따라 부를 수 있는 곡들이 별로 없어요. 그 선교단에서 부르는 곡을 부르는 거 말고요. 독집 있어요. 박종호 독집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요, 어렵기 때문에 그, 그거를, 그 곡들을 부르려면요, 온 힘을 다해서 불러야 돼요. 성악가로도 쉽게 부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변조가 되기도 하고 음이 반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곡들이 희한하게 가만 듣고 있으면 은혜가 됩니다. 쉽게 부른다고 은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곡조가 한국 정세에 맞는다고만 은혜가 되는 게 아니라 애매한 음인데 그걸 연속적으로 힘을 다하여 심혈을 기운다. 이거는 잠깐 딴 생각하면 음을 놓치게 돼 있어요. 음정 박자가 뒤틀리게 돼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정확히 지켜가면서 그 거기에다가 믿음과 감정을 듬뿍 정말 틀에 맞춰서, 틀에 벗어난 것만 자유롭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 그 정확한 틀에 맞춰서 부른다. 하나님의 사랑이 모양새가 삐뚤어지지 않거든요. 듣기도 힘든 곡인데 희한하게 계속 듣고 있으면요, 그 어렵게 부르는 찬송이요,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고통 속에서 인간이 받아주지 않는 그런 소위 말하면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는가를, 막 우리가 얼마나 이 죄인으로서 그 사랑을 받기 어려웠으나 하나님이 그 어려움을 뚫고 들어와서 우리를 사랑하셨는가를 그 어렵게 부르는 찬송에서 그게 느껴져요. 그게 깨달아지고 그래서 은혜가 돼요. 참 따라 부르고 싶지만 불가능한 혹은 어려운 그런 곡조들에서. 근데 바로 이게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결국 또 내 이야기네. <laughs> 오해하지 마시고 그 경험, 경험, 우리 신앙의 삶, 그런 데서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나에게 얼마나 크게 부어졌는지 이게 인식이 되고 그걸 항상 생각하는 사람에게서 나오는 어떻게 해요? 불같은 소리, 꾸짖는 소리, 두드러 패면서라도 끌어가는, 그렇게 했을 때 뭐가 나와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얼마나 서로가 부둥켜안고 뜨거운 눈물을 흘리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이야기 왜 하냐? 아, 한참 죄 이야기, 죄 이야기 삼십 년 하면 결국에는 우리가 죄를 졌다고 고백하는 거구나. 억지로 그랬더니 너무 기계적으로 생각하지 마라 이것입니다. 정죄가 필요하고요. 죄를 가르쳐주는 게 필요한데 그것이 메마르고 굳어있는 소리로 하면, 죽어있는 소리로 하면 우리가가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가 나올 수 있는 데는 우리가 부모한테 그러잖아요. 매를 맞아도 말입니다. 사랑의 매를 맞은 애는 나중에 부모가 늙었을 때 울어요. 그런데요, 가혹한 학대를 당한 애는 나이가 들면 부모를 떠나버려요. 우리 시골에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제 친구 아버지가 월남전 참전 용사인데 좀 성격이 좀 있는 분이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친구의 형님이 옛날에 우리 겨울에 뭘 했냐면 김 양식을 했어요. 바다에서 김을 뜯어다가 틀에 이렇게 맞춰, 하여튼 복잡한 과정입니다. 어렵습니다. 한겨울에 일해야 되니까 힘듭니다. 근데 친구의 형, 우리보다 한 열 살 많아요. 그 형이 어릴 때, 초등학교 다닐 때 아버지 말귀를 잘 못 알아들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뭘 심부름 시켰는데 그걸 똑바로 못 했는 거예요. 그런 애를 한겨울에 추운데 남쪽이라도요, 섬은 다릅니다. 바람이 세기 때문에 거기에 밖에다가 한참 세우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 이 아이가 그게 속된 말로 한이 돼가지고 커서 아버지를 안 봐요. 저는 아버지한테 종아리에 피가 나기 네 살 때부터 맞았습니다. 많이 맞진 않았어요. 한 두 번, 세 번 맞았는데 우리 아버지 손이 엄청 커요. 몸이 병이 있어서 야위였지만 손은 지금 저보다 훨씬 크고 손마디도 이렇게 굵어요. 소위 오뎅 손가락. 네. 그리고 아주 힘이 무지하게 좋아요. 옛날에 제가 어릴 때 이렇게 아버지가 삼십 대죠. 삼십 대 후반에 보면 고모부들이 살이 쪄가지고 더 좋을 것 같은데 야윈 아버지가 더 손힘이 좋아요. 무거운 걸 듣고 더 멀리 다녀요. 네.
상당히 악귀인데 그 큰 손으로 제 열 살 때가 머리를 팍 쳐버렸어요. 요즘 말하면 학대죠, 그죠? 진짜 골이 이리 왔다 저리 갔다 제자리 잡는데 상당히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요, 제가 그 아버지를 원망합니까? 안 합니다. 그렇게까지 때릴 건 아닌 것 같지만 그것 때문에 제가 아버지한테 씩씩거리나 그거를 뭐 때가 되어 한 번씩 아버지한테 내가 복수를 해야지, 뭐 나도 그런 섭섭한 일을 좀 만들어서 해야지, 절대 그런 생각 안 합니다. 나는 아버지로부터 복음을 배웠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 인도받았기 때문에, 성경 읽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안 합니다. 감사할 뿐이죠. 이 집에서는 매를 때리고 저 집 예수님이 안 때려서 아니라 똑같이 때렸고 똑같이 시골에서 그러면서 소위 그 시골 정세에 옛날에 좀 가혹한 대우를 받은 적이 있다 하더라도 부모에 대한 자세와 태도와 마음가짐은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만들어졌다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다는 이 사실 한 가지에 정말 인생이 이렇게 달라진 겁니다. 그 자녀도 그렇지만은 부모의 또 보세요. 부모도 나이가 들수록 자녀 의존도가 높아지고 자녀의 존경과 사랑이 부모에게는 큰 기쁨이 행복입니다. 톡 까놓고 얘기합시다. 나이 들었을 때 자녀의 학벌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아니라니까요. 구십 먹으면 돈이 백억 있으나 백만 원 있으나 별 차이가 없어요. 백억을 쓸 수가 없어요. 예? 상어 지느러미 썰어져도 먹지도 못해요. 중요한 거는요, 사람의 마음의 평강과 심령의 기쁨입니다. 이것이 언제부터 뿌려져야 되고 어떻게 뿌려져야 되냐. 우리가 죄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받고 살아왔습니다. 라는 우리가 고백이 나오는 그런 집이라면, 온 식구가 그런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우리가 얻고 싶은 게 바로 우리의 신앙 고백 아닙니까? 우리의 신앙 고백. 이사야가 메마른 소리로 외쳤습니까? 이사야가 맨날 딱딱한 문자로 그렇게 외쳤습니까? 이사야가 나는 의인이고 너희는 죄인이니까 다 죽어버려라 이렇게 외쳤습니까? 그러지 않았어요. 예레미야가 울면서 했어요. 이사야가 평생 젊어서부터 이사야가 왕들이 자기 생전에 네 명이 바뀌었어요. 히스기야가 그런, 그나마 괜찮지. 앞에 있던 왕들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도대체 이 사람들 앞에서는 우이독경, 소의 경읽기예요. 왕에게 대척점을 지고 산다. 왕의 미움을 받는다. 이거 살 수 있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삶이죠. 그러면은 그 마음의 열심과 진심이 없이 외치겠냐 이 말이죠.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정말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요즘 말로 해서 누가 수십억을 지어줘도 왕하고 원수지고 살라고? 대통령하고 원수지고 살라고요? 쥐도 새도 모르게 죽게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복음성가대로 주의 심장 가지고 그거 아니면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외쳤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 장래는 아마 이사야 네가 죽고 난 다음이겠지만 지금 이 말을 들은 백성의 후대가 이렇게 말할 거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렇게 말할 것이다. 이건 이사야에게 정말 얼마나 큰 기쁨과 소망입니까? 십이 절 맨 마지막에 보십시오. 이렇게 말한다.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예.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게 합니다. 누가 죄를 가르쳐주지 않았다면 말을 못했을 건데 죄를 가르쳐주니까 결국에는 내 속에 있는 죄가 견뎌내지 못하고 토하여 나오면서 그 죄가 나를 돌아보고 하는 거예요. 죄가 말고 네 거다 임마, 나다, 나는 너다 임마 이러고 하는 거예요. 그때 내가 어떻게 해요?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으면 연합, 연합. 성령이 우리와 함께 있는 것처럼 그 정도로 꽉 붙어있던 죄가 고백할 때 떠나거든요. 그 고백할 때 떠나면서 떠난다는 증거가 우리 입술에서 뭐냐면 내게 허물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나이다. 이렇게 고백이 나온다는 겁니다. 진짜 이 한마디를 듣기 위하여 우리가 외치는 거 아닙니까? 저 광장에서 외치는 사람들은 뭡니까? 이 나라는 주의 나라입니다. 이 한마디가 우리가 음행과 간음으로 죄를 지었습니다는 이 한마디 고백이 있기를. 누가 말 잘해서 천냥빚을 갚겠답니까? 예, 그런 의미가 아니고 천명의 영혼을 살릴 수 있으면, 베드로가 그날 목숨을 걸고 설교해서 삼천 명, 오천 명이 돌아왔다는데 그 일을 할 수가 있다면, 옛날에 선교사들이 아무것도 없는, 예, 백이십 년, 백삼십 년 전에 여기 뭐가 있습니까 진짜. 예? 우리나라 강토가 거의 광야 수준이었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와가지고 그 서양 사람들 이미 그때 말입니다. 서양은 얼마나 문물이 발달했는데요. 예? 자동차를 몰고 다닐 시대인데 여기 와가지고 소달구지에 똥퍼, 야, 여기 뭐 먹을 게 있다고 자기 가족들을 두고 또한 데리고 와서 어린애가 죽어가면서까지 외친 게 뭡니까? 예수 믿으십시오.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그 소리 하려고 이 먼 데까지 와서 고생을 했다 이 말입니다. 그랬더니 이 동양 사람들이 뭐 너희 나라는 잘 산다고 뻑 있는 거냐 이렇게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그 진심을 듣고 나중에 뭐라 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귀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조상신을 섬기는 바보 같은 짓을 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말하죠. 내가 아나이다.
아까 말씀드린 그 박종호 장로님의 그 찬양을, 어려운 찬양인데 그 어려운 찬양이기 때문에요, 뭐랄까요, 우리의 마음속에서 음이 느리게 흘러요. 어, 곡 자체의 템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쉽게 부르는 곡들은요, 마음에서요 그냥 고속철이 달려가는 것처럼 쑥 지나가 버려요. 근데요, 어렵게 어렵게 부르는 곡들은 우리가 그 곡을 어렵게 듣단 말이죠. 그러면은 속도가 몇 도냐면 그냥 느린 게 아니고요, 무겁, 무거운 차가 느리게 가는 거지, 가벼운 차가 땅을 깊게 누르지 못하고 가는 게 아니라요, 묵직한 차가, 특히 뭐 탱크 같은 거 있죠. 그 수십 톤 되는 무거운 것이 땅을 꾹꾹 누르면서 가는 소리처럼, 그럴 때 가사 하나하나에 담긴 하나님의 진리가 마음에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가면서 내 마음에 눌리는 그 지점마다 마치 피가 나오고 샘물이 솟아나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나의 신앙이 누르니까 솟아나오고, 잉크 누르면 짜지고 나오는 것처럼 누르니까 믿음이 나오고, 누르니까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나오고, 누르니까 눈물도 나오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시인하면서 동시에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인인가. 용서를 못 받았다는 믿음 때문이 아니고 용서를 받았다는 믿음 때문에 내가 어떤 죄를 용서받았는가가 다시 한번 꾹꾹 눌러서 생각이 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크게 다시 한번 눈앞에 그려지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한 절 한 절씩 다 강해하지 않고 이 구 절에서 십이 절 그리고 그 이하의 가장 중요한 사실, 우리가 죄인입니다. 정말 신앙의 공동체에 정말 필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가 죄인입니다. 여러분, 요지는 이겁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아나이다가 항상 주님 앞에 있어야 하는 것이고, 이것은 그냥 단순히 정죄를 받아서 마지못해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았음으로 인하여 내 입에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고백을 하는 자가 꾹꾹 눌러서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자의 입에서 형제여 회개하십시오. 자매여 당신의 허물을 주님 앞에 시인해야 합니다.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여기 뒤에 보면 뭐냐면요, 그냥 죄를 고백한 게 아니고 우리 허물이 주님 앞에 많습니다라고 고백을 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많은 죄를 주님 앞에서 제가 짓고 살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역시 그 동일한 고백을 먼저 하였던 우리 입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채찍 같은 나팔 소리 같은 소리가 들려질 때, 그리고 그 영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울림으로 메아리로 들릴 수 있는 귀한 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의 응함, 기도의 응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입술에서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제가 여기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한 방울씩 뚝뚝 떨어져 나의 죄를 다 씻었음에 감사합니다고 주님 앞에 나온 자녀들입니다. 주여, 우리 입술에 이 귀한 고백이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원하오니 나의 사랑하는 가족이요, 남편이요, 자녀들이요, 꼭 다 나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고백하게 하옵소서. 나의 죄가 주님 앞에 쌓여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죄악을 아나이다. 이 뜨겁고 진실한 고백이 우리 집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시작했습니다. 주여, 이 땅의 교회에 이 소리가 사라짐으로 말미암아 진리가 흐려졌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에 진리를 믿고 있기에 우리 입술에서 뜨거운 입김과 앞에 쏟아져 나오고 매일매일 매주일마다 시인되어 교회 벽을 뚫고 나갈 수 있는 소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